아파트 촬영 안 오니까 좀 뻘쭘한데, 아파트 이거 와본 적이 별로 없는데 하여튼 높습니다.
아이고야.
아, 지금 이사 한창 한다고 지금 이걸 붙여놓은 거구나. 아, 요새는 엘리베이터에서도 일하네. 몰랐다 나. 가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야, 나 진짜 유튜브 하면서 엘리베이터 타보기는 처음이다 진짜. 복도도, 아파트 복도는 몇십 년 만에 보는 것 같아. 뭐 이건 또 이거 어찌 된 거고 이거?
갇혔어요.
이거 어찌 되는지 실장님 모르죠 이거.
처음 봅니다. 저는 아파트 처음 오는데요.
이거 봐봐.
이거 뭔데?
일괄 소등. 아, 야, 누르면 다 꺼지고, 이거 누르면 엘리베이터 오고. 아, 맨날 촌집만 보다가 이런 거 보니까 환장하던데. <laughs> 이거 뭐 이런 게.
호텔 같은데요.
우리 그 불 켠다 우리 식품을 찾고 있었는데. <laughs> 근데 진짜 이거 봐봐요. 이게 팬트리다. 이게 신발장인 줄 알았거든 나는.
헐.
요새는 뭐 아파트 희한하다. 일단 여기가 작은 방이고. 일단 방방마다 일단 여기는 에어컨 다 있습니다. 여기 봐봐요. 여기도 누르는 것도 이래 돼 있다 요새는. 이게 뭐 상시 자동 이게 뭐고 이게. 이게 어렵다. 더 돼 있고. 진짜 작은 방 전망인데 뭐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고층이라 가지고. 그것도 보인다. 저 앞에 있는 저게 저 그건데. 저 이름 뭐지?
뭐죠?
천문대.
기상천문대.
네, 기상 천문대. 좋게 이건 뭐? 아, 이건 창고. 창고로 하면 안 되나 이거?
불이 자동으로 켜지냐?
그리고 이제 화장실이고. 요새 새 집이 대박이다. 뭐 주택하고 좀 다르긴 다르네. 아, 뭐 냉장고 없는 공간하고 여기 뭐 주방 공간.
눈 돌아가요.
여기도 이런 게 또 있네. 창고가.
곳곳에 수납이 잘 돼 있네요.
수납장에 창문도 있고.
그래?
맨날 진짜 촌집만 찍다가 이거 찍으니까 진짜 적응이 안 되긴 안 된다 이게. 이 서등이 참 내 평형이라 가지고 거실도 되게 넓습니다. 저 앞에 이제 저기가 이제 밀양강이고. 오늘 좀 흐려가지고 좀 아쉽네. 구름이 꽉 껴있네. 여기도 작은 방이네. 대기 공간이 있는데? 아, 어디에 대피하는 거고? 아, 불났을 때.
불났을 때.
대피 공간도 있다. 그리고 근데 방방마다 다 전망이 좋네. 여기가 아까. 뭐 방방마다 뭐 에어컨 다 있고, 뭐 거실도 있고, 뭐 주방도 에어컨 전부 다 시스템 에어컨 다 다섯 대라니까 에어컨 천지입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 베란다. 안방 베란다도 이거 뭐, 아, 요건 이런 거는 저기 빨래 나는데 보일러실하고 이렇게 돼 있네. 원래 세탁기 들어오는 공간이다. 불을 이렇게 해주나. 이거 이제 파우더룸, 드레스룸, 화장실. 이거 어디 화장실이야? 안녕하십니까. 밀양 시외, 아, 시외가 아니구나. 하여튼 시내, 하여튼 20년 이상 외길 걷고 있는 길치 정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매물은 아파트입니다. 뭐, 아파트를 내가 촬영하면 보실까 싶어 맨날 좀 고민하다가 이거는 보는데, 이거 또 아파트 찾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또 아파트 안 한다고 생각하시는가 싶어서 아파트 촬영을 해보긴 해보는데 이거 진짜 좀 이상한데. 맨날 전집만 전에만 찾아다니다가 이건 진짜 아파트에 들어오니까 나도 아파트 안 사는데 이거 아파트 소개하려니 좀 미치겠네.
새 집 보니 좋네요.
새 집은 좋긴 좋은데 <laughs> 이상한데 이게 뭘 설명해야 되노? 밀양시 내이동, 그러니까 시청 바로 뭐 인근에 있는 뭐 그런 아파트인데 이게 신축 아파트라 가지고 지은 연장 뭐 한 1, 2년 정도밖에 안 됐고 34평 하여튼 B타입인데 이거 하여튼 한신더휴 <laughs> 아파트 하여튼 34평 B타입입니다. 평입니다. <laughs> 뭘 더 설명해야 되노? 옵션이고 가격은 이제 3억 3천인데 솔직히 아파트가 쌉니다, 비쌉니다 뭐 이런 것도 딱히 없으면 거의 시세대로 가는 거라 가지고 매물 자체도 잘 없습니다. 하여튼 밀양에 전원주택 사기는 좀 그렇고 아파트 한번 사러 보다가 뭐 한번 이사를 가볼까 하시는 분들 있으면 하긴 또 밀양 시내에서도 또 많이 보시더라고요. 또 밀양 구독자들이 있으니까 하여튼 전화 주시면 제가 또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laughs> 좋아요 꾹, 구독 꾹, 정소장이었습니다. 자.